안녕하세요. 남자여행 김희준입니다. 여기는 용인 스피드웨이인데요. 오늘 AMG가 새로 나오면서 그 퍼포먼스 쇼가 있어서 지금 구경으로 왔고요. 그리고 직접 한번 몰아보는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 막 약간 너무 설레고 있어요.
네, 여기 한번 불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21일 성함 사인해주세요.
여기가 AMG 카페인 것 같은데요. AMG가 출시되면서 환영사도 있고 그리고 뭐 오늘 같이 함께할 드라이버 소개도 있고 AMG에 대한 history도 소개도 있고 해서 잠시 행사가 있을 예정이고요. 그 이후에 이제 론칭 퍼포먼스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러면 한번 행사를 보도록 할까요?
간단하게 브랜드 스토리를 조금 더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AMG, 아우프레흐트의 A와 멜허라는 사람의 M, 그리고 그 사람들이 창업을 한 공간 그로스하스바흐라는 도시의 이름 앞글자 세 글자를 딴 AMG가 저희 브랜드의 그 창업에 대한 history입니다. 아직 국내 어떤 전시장에서도 소개되지 않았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저희가 가져온 차량인데요. 아마 한국의 공식 출시는 8월 달부터 진짜 판매가 개시될 예정에 있습니다. A35 세단, A45 해치백, CLA 45S, 그리고 AMG GT.
네, AMG 카페에서 이렇게 이것저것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아예 우리나라에 출시되지도 않은 모델 4개가 이곳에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로 지금 레이싱도 해보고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점이 진짜 대박인 것 같고 저도 이렇게 경험할 수 있어서 참 영광입니다. 지금 이제 서킷으로 들어갈 건데 네, 심장이 터질 것 같아요. 잠시 후 여기서 벤츠의 차들로 새로운 퍼포먼스를 구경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Wow. 오, 대박, 소름. 우와.
와, 진짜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소름 한 200번 돋은 것 같아요. 소름이 벤츠 때문에 소름이 돋아서 벤치에 주저앉을 뻔했어. 와, 대박. 와, 마지막에 그 AMG 신모델 가운데서 계속 도는데 와, 제가 돌 뻔했어요. 아까 퍼포먼스를 보셨던 차들을 한번 보려고요. 아, 이게 A45구나. 네 대 오늘 출시가 되지 않은 신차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중에 한 대인 것 같고, 저는 딱 진짜 요거 하나만 노리고 왔어요. GT가 너무 보고 싶었어. 와, 우마 대박. 이거를 저희가 나중에 시승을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내가 감탄사 빼고는 뭘 해야 되는 거지? GT63S S, 저 영어로 다 읽어야 되나? 대박.
제가 탑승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일단 스테이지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요 옆쪽 대열 보시면은 흰색 GT 한 대와 A45 두 대, CLA 45S 한 대, 그리고 A35 한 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모든 차량을 저희가 오늘 설명해드리면 좀 컴플레인이 나오다 보니까 제가 가위바위보로 정하겠습니다. 그래서
D그룹 첫 번째 저희가 탈 차량은 A35예요. 가위바위보 져가지고 뭔가 약간 밀려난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네, 그래도 즐거운 레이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35, A35 모델이고요. 여기 스피드웨이에 딱 이렇게 서킷에 있으니까 운전을 막 잘하고 못하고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긴장돼. 이거 어떡하지? 조수석에 있는데도 긴장되는데 어떡하지?
그래도 이렇게 무전기를 통해서 그 레이서분들이 전부 다 이렇게 안내를 해주세요. 그거에 맞춰서 이제 안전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출발해 보시죠.
콘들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자, 주행하실 때 항상 앞 차량과 간격 잘 맞춰서 일반 도로라고 생각하시고 자, 차량 간격 조금 맞춰서 따라와 주세요.
GT는 뒤에 따라오고 있겠네.
아, GT를 한번 몰아보긴 했었어요. 기회가 있으면.
자, 지금 보시면은 파란색 바탕에 흰색 테두리가 있는 콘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코너 진입 전에 바깥쪽에 놓여져 있는데, 자, 그 콘은 브레이크를 밟으라는 뜻입니다.
네.
자, 감속을 하라는 뜻이고, 자, 거기서는 감속을 하신 뒤에 코너로 진입해 주시면 됩니다.
아,
자, 그 다음에 코너 중간에 보시면은 노란색 바탕에 빨간색 두 줄이 가 있는 콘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운전자 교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조수석에서 동승을 마쳤고 이제 제가 운전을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긴장돼. 오.
자, 그럼 코스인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진행하겠습니다.
오, 달라 달라 달라.
라인 잘 타고 가신다.
코너를 돌아 나오면서부터는 부드럽게 차량을 최대한 빨리 직선화시킨 뒤에 가속을 이어나오시면 됩니다. 저희가 오늘 그런 퍼포먼스 드라이빙을 위한 그런 스쿨 프로그램 차량이 지원을 했기 때문에 앞쪽에 다리를 붙여주셔야 됩니다.
저는 안전운전 타입이라서 <laughs> 원래 차
남차니까 이거 언제 가속해보나 싶어갖고 한번 그냥 막 밟아보고 있어.
그러니까.
나와주셔야 돼요. 가속해 볼게요. 자, 충분히 가속하셔도 됩니다. 안전하기 때문에 쭉 가속하셔도 돼요.
와우.
상태에서 브레이크 계속 감속, 감속, 감속.
우. 너무 감동이야. 내가 언제 또 이런 거 해보겠어.
현재 저희가 지금 오른쪽 끝에 건물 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아, 너무 좋았습니다.
Good driving.
GT63S를 탑승을 합니다.
자, 좀 전과 동일하게 저희가 주행을 할 거고요. 자, 지금 탑승하고 계신 차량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AMG 라인업에서 가장 강력한 차량입니다.
이거는
출력이 무려 640마력이나 돼요. 지금 좀 전에 탑승하셨던 차량이 거의 2배 가까운 출력이기 때문에 조금 더 드라이빙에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레이스 모드까지 장착이 돼 있는데 저희가 안전을 위해서 절대로 레이스 모드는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요걸 거예요. 요거.
네,
운전하면서 컨트롤에 능숙하지 않으신 분이면 바로 사고로 이어지게 됩니다.
지금 이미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되어 있고요.
아까와 동일하게 한 분당, 자, 그럼 저희 바로 코스인을 할 텐데, 자, 기어 들어주시고, 자, 이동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GT63S를 타보겠습니다.
반드시 운전하시는 동안
오, 아, 확실히 진짜 아까는 제가 좀 꿀렁꿀렁 되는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는 좀 느낌이
출력도 많이 올라왔지만 또한 가지 차량의 무게가 무려
스무스하게.
네.
2.3톤이나 됩니다. 웬만한 아까와 차량의 좌측 노란색 라인은 밟지 않고
오, 느낌이 달라 달라. 역시 이래서 좋은 차 타야 돼.
차간 간격 잘 유지해 주시고요. 똑같은 코스입니다.
뒤로 밀리는 게 확실히.
네.
똑같은 코스를 도는 많이 멀어졌습니다. 그래서 잠시 기다렸다가 같이 이동하겠습니다.
소리가 다르다. 무슨 전투기 모는 것 같아. 와, 대박.
근데 소리 자체는
전 차량 확인되었고 다시
네.
그런데 차체 떨림 자체는 훨씬 더 잘 잡아주는 것
한번
그러니까요.
차가
같아요.
아까 저희 막 이 정도 밟았으면 약간 양옆으로 막 쏠렸잖아요.
멀어지면은 따라
그러니까
와, 너무 좋다.
200m 간판에서
파란, 와, 너무 재밌다 진짜.
차량의 퍼포먼스를 한번 제대로 느껴보시기 위해서는 앞 차량을 잘 돌아보시면 됩니다.
150 그냥 나가네.
그냥 뭐 150 넘어가는 건 일도 아니네.
큰 덩치에 비해서 코너를 돌아나갈 때에도 이런 포켓 차량 못지않게
근데 확실히 감속하는데 그 시간이 오래 걸리기는 해요. 그러니까 이 감속은 너무 잘 되는데 제가 가속을 한 방에 많이 하니까
파란색 발판도 굉장히 유지를.
파란 콘이 나오면 감속, 충분히 감속을 한 상태에서 이제 코너로 들어가셔야 이제
지금 제 뒤쪽 차량께서 자꾸 저와
150, 160, 170,
다리 밑을 지나면서 가속 페달해주고 파란색 콘
176까지 왔습니다 지금.
우와, 다 파란 콘 보고 감속하시면 됩니다.
계속 감속
이렇게 와서 모실 때는 가속을 하라고 사실은 서킷에서 모는 거니까요. 파란 콘 보이실 때까지는 충분히 가속하시고, 그리고 파란 콘 보이시면 충분히 감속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코너 다 빠져나오시고 가속하시고, 그리고 파란 콘 보이시면 감속하시면서 코너 진입. 아, 뭐 지금 뭐 그냥 아드레날린 폭발할 것 같은데 지금?
해보시고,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코너가 길게 일자가 오른쪽으로 몸이 많이 쏠립니다.
오히려 직선에서는 가속 안 하시고 가시면 집에 가서 샤워하실 때 후회할 거예요. 이불킥 하면서 나 왜 덜 밟았을까 막 이러면서.
이걸 롤 현상이라고 하는데 롤이 많이 걸렸을
옆에 타보시니까 느낌이 어떠셨어요?
아, 멀미할 것 같아.
<laughs> 네, GT63S의 시승을 마쳤습니다. 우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수컷의 그 남성성을 다시 찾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진짜 멋진 차량이고요. 가속부터 감속부터 뭐 나무랄 데가 없었습니다. 아, 이 맛에 레이싱을 즐기나 봐요. 이제 차를 다 보는 행사는 마지막 이제 행사입니다. 여기서 뭐 이렇게 이것저것 배울 것 같아요.
코스를 누가 빨리 도냐 경쟁하는 프로그램인데 앞쪽에 보시면 저렇게 랩 타임이 찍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 코스가 준비되어 있나 한번 저희가 instructor demo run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요. 잘 보시고 그대로 똑같이 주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 안에 정차하시면은 랩 타임이 딱 찍히고 저희가 그 랩 타임을 저쪽에 표시해드리니까요.
네, 제가 가고 있습니다. 제 차례예요. 잘할 수 있겠죠?
자, 천천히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슬랄롬 잘하고 계시고요. 자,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왼쪽으로 마지막 한 번 더. 자, 크게 도셔서 녹색 콘 사이로 진입. 자, 쭉 가속하시면 됩니다. 자, 끝에서 녹색 콘 사이로 진입. 자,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 좋습니다. 다시 가속. 끝에서 원선에. 자, 유턴이 아니라 한 바퀴 더 도셔야 돼요. 좋습니다. 이번에 돌아 나와서 출발 지점에 정확히 박스 안에 정차해 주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정확히 잘하셨고, 자, 이번에는 좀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 출발.
잘했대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잘하고 계세요. 자, 녹색 콘 사이로 진입. 자, 가속. 쭉 가속하시다 감속. 자, 오른쪽으로 차선 변경. 좋습니다. 자, 끝까지 가속. 자, 원선에. 자, 한 바퀴 더. 자, 마지막에 끝까지 가속하신 다음에 정확히 정차. 좋습니다. 굉장히 잘했어요. 자, 33초 67. 지금까지 하신 분들 중에 제일 빠르신 것 같아요.
1등! 1등! 오, 소름 돋아. 감사합니다. 저 지금까지 중에 1등 했대요. 우! 우! 대박. 나 운전에 재능 있나봐. 우와, 설레. 심장 터지겠다.
AMG 8기통 엔진에서 그 영감을 받은 8가지의 굉장히 유니크한 소재가 사용이 되어 있고요. 고기의 6가지 다른 부위를 의도적으로 섞어서 8기통의 느낌을 살릴 수 있도록.
이게 AMG 스피드웨이의 시그니처 버거인 스피드웨이 버거입니다. 비주얼 보세요. 뭐 아까 보셨죠? 뭐 8기통을 나타내기 위해 가지고 뭐 8가지 뭔가를 넣고 패티도 8가지를 넣고 이랬다는데, 네, 8가지가 보이진 않지만 비주얼이 정말 끝내줍니다.
맛있는 시그니처 버거도 먹고 이렇게 또 선물도 받고 행사가 끝이 났습니다. 첫 행사를 이렇게 해서 다음 행사는 어떻게 하시려고, 첫 행사가 너무 대박이었잖아요. 그럼 다음 행사에 대한 그 부담감이 막 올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laughs> 아무튼 그 정도로 너무너무 멋진 경험이었고요. 일반인분들도 여기 AMG 스피드웨이에 올 수 있다고 해요. 물론 가격이 뭐 좀 비싼 편이기는 하지만 저는 주변에 이렇게 추천을 얼마든지 할 용의가 있고, 그리고 저도 꼭 한번 기회가 되면 다시 오고 싶은 말도 안 되는 경험이었습니다. 정말 행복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AMG 스피드웨이에서 너무나도 멋진 경험 벤츠랑 함께 했고요. 클럽 에스콰이어로서 또 앞으로의 그런 행사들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행복했습니다. 오랜만에 남자의 그런 남성성을 찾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러면 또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남자여행 김희준이었습니다.